아, 시원하다.
아, 시원. 오케이, 오케이.
형 잘하고.
아, 뭐야. 코트 바꾼 거야?
아, 저거 진짜
사기다.
100% 100%. 저 다리.
오케이.
저 트래블링.
그냥 득점?
저는 트래블링으로 봤어요.
그냥 둘이 합의해. 가까이서. 그러니까 둘.
득점 인정, 득점 인정이라니까? 득점 인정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왜 안 했어요?
스텝이 그래 보이긴 했는데 나도
애매했지.
내 오른발만 이렇게 한 거라서 뒷발은 가만히 있거든.
응.
어색한 느낌이 들긴 했는데. 오.
와, 진짜. 슛을 저렇게 했어.
30번.
뭐 하는 거야?
오케이.
야, violation이 하프야? 하프 맞아, 하프 맞아. 아, 하프래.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아니, 저 자리 아니야? 아닌가?
원래 저 자리.
그지?
오, 좋다.
오! 와!
와! 와, 좋아요!
진짜 잘했어! 나이스! 그거야!
지렸다.
아, 지렸다.
야, 아까 연습한 보람이 있네. 어, 수비 좋아! 잘했어! 어우.
휘영아, 살짝만 밖으로 뛰어봐.
뛰어라! 잘 뛰었어, 잘 뛰었어.
방금.
근데 잘했어, 잘했어. 시도는 잘했어. 아, 진짜. 오케이! 침착하게!
시간 많아. 5, 4. 아니, 시간 많다니까.
40대 39, 1점 1점 이기고 있어.
너네가 한 점 이기고 있어.
아, 이래야 되는데.
아, 이거 하나 좀 더 올려야 되겠네.
우리 40?
어.
어?
39, 39, 거의 다 30.
아, 우리 39야, 우리 39.
우리가 39? 어.
블랙이.
40. 블랙이 40. 아, 뭐, 이렇게 할 줄 알아.
어, 하프, 하프.
8초, 8초, 8초.
어.
안 넘어갔어요. 맞아.
어, 여기 안 넘어갔을 때 15초였어.
타임.
타임, 타임.
아이마.
이거 뭐야, 이거?
타임이야, 타임. 두 번.
부자, 부자.
아, 길게 길게 한번, 길게 한번, 길게 한번.
선수가 부르면 어떡해요? 자, 테크닉 걸죠. 내가 그래서 먹었다고. <laughs>
본부석이, 본부석.
우리가 다 본부석이야.
어.
<laughs>
지금 타임?
네, 벤치가 없어.
근데 여기서 말 안 하고 여기서 바로 부른대요. 일평이 바로 부르는데요.
아, 이거 일시정지예요?
타임아웃이요.
24초, 20.
일시정.
이거 위에 거?
위에 거, 위에 거.
어.
됐고.
계속.
고.
윤우야, 나와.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수비 하나.
자, 태래 형 근데 방금 쏴야 돼. 방금 쏴줘, 쏴줘.
아우, 까비. 까비, 까비.
7번.
해봐, 조금 더 해봐. 이기고 있어.
아니야, 우리 지고 있어. 3점 차야.
그래서 아까 아, 난 우리가 이기고 있는 줄 알았어. 저희 들어가면 타임이요.
타임 12초.
타임은 점수 먹으면 아니 그냥 무조건 서브 무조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몇 번?
무조건.
화이트 14번 누구지?
하나 하고 와.
아니 지금 먼저.
지금
아, 여기 있구나.
하영이요.
화이트 서브.
어?
써, 써.
타임 취소했잖아.
어, 써, 써.
아, 여기서 불러줄 거라고. <laughs>
써, 써.
휘현이. 아, 휘현이 그대로?
팀파울 몇 개예요?
지금 세 개.
1점.
1점. 아니, 너네 43점.
누구예요?
몇 번이요?
파울?
몇 번, 몇 번?
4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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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파울은 안 올라가.
아, 그래요?
오펜스 파울은.
아, 그래?
응. 아니야? 바뀌었어? 팀 파울 안,
아니야.
스크린 오펜스 파울이야.
팀파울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오펜스 파울은 팀 파울 안 올라가는 걸로 아는데? 난 그렇게 알고 있어. 아니, 맞기도 전에 아 했어! <laughs> 아니, 맞기도 전에 아 하고 그냥, 씨.
13번, 13번 파울. 일단 13번 파울. 여기 13번 파울하고,
개빡치네.
팀파울 하나.
팀 파울 하나로.
이겨내, 이겨내.
어.
괜찮아, 괜찮아. 시간 많아.
야, 이게, 야!
그런 것도 되구나.
바쁜가?
까비.
오케이.
까비, 까비.
야, 동점이야.
동점이었어.
Hi, hi. 안녕하세요. 오.
아, 씨. 박준태, 씨. 빨리 넘어가, 빨리. 빨리 넘어가.
2점이었지?
네.
이자. 20번. 화이트 팀 파울이야.
화이트 팀 파울입니다.
다음부터 팀 파울?
공격적으로 해, 공격적으로. 아이! 아이! 혼나야 돼! 괜찮아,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근데 만약 동점으로 끝나면 어떡해요?
그럼 동점으로 끝나. 우리 연장 안 하기로 하지 않았어?
나? 몰라.
그냥 무슨 거야?
무승부로 그냥 점수 나눠 가질걸?
타임 없어? 우리 타임 없어?
아니, 하나 있어.
걸만하죠. 팀 파울인데.
뭐라고?
시간 봐야 돼. 4, 3, 2, 5.
아, 파울.
타임 걸어? 4점.
진짜 상대방이랑.
상대방한테만 줬지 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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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쏴야 돼!
설마.